단풍나물이래, 방풍나물.
뭐라고? 발음 다시.
반풍.
다시.
반풍.
틀렸어요.
그럼 단풍?
방, 방.
방, 방풍이요?
이응이야, 이응. 어, 방풍.
아, 이게 풍이 좋대요.
그러니까 풍 방지한다. 방풍 이렇게 하는.
예. 예, 이렇게 따서.
방풍. 와, 할머니 요즘 낮에 20도가 넘어.
그렇게 더워.
더워 죽겠어.
하루 가만있어.
차를 밖에 세우면은 뜨거워. 여름에 어떡하려고 그러나?
이거.
더워서요.
올여름에 또, 예.
찔법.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서.
딴딴딴딴딴딴.
예.
아, 이 파리만?
이파리가. 이런 거, 이거 셌잖아.
응, 응.
센 거, 이거 많이 셌네. 이렇게. 아.
이거 어디서 샀지, 우리?
이것도 울릉도에서 나와. 이건 그전에는 산에서만, 이게 다 산에 양지편에서만 나왔는데, 지금 이제 다 재배하잖아. 근데 강원도에서도 많이 재배하더라고.
끓는 물에 소금 넣고 방풍나물 데치기. 방풍나물은 조금 이파리가 두껍고 줄기도 좀 있는 편이라서 한 30초 정도 데치려나? 여러분, 봄이 왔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우리 할머니 바지가 핑크색으로 변하면 봄입니다. <laughs> 이거 보십시오. 이러면 봄이 왔다는 뜻이에요.
그만 짠.
네. 한 2분 데쳤네요. 저희가 산 게 오늘 좀 질겨가지고. 그래도 두껍다, 얘는. 얘는 좀 진짜 두껍네.
됐어, 너?
도화지 같아. 아니? 몰라, 나는.
이렇게 되는데.
응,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알겠어요. 이렇게. 자, 여러분, 이거는 쌈장 반 넣어볼게요.
쌈장. 조금만 넣어보고, 이건 집된장.
된장, 쌈장 된장.
집된장이고요.
귀여워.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참기름. 왜 참기름은 볼 때마다 새 거가 아니고 다 먹은 거야?
참기름.
다진 마늘. 우와, 마늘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이제
파.
대파.
깨.
매실청을 넣지 마야지. 시큼하더라고 저거는. 이렇게.
저게 이게 시큼달큼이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해봐 그러면.
다 해봐야지. 그리고 그게 냉동시킨 거라 수분이 다 빠져서 그래. 냉동시키면
이렇게 묻혀줍니다. 몸에 좋다니까 먹어야지 뭐. 방풍나물.
무치는 게 부드러워.
쟤 또 코 골면서 잔다?
누가?
보리요. 아주 팔자 폈어.
쟤 눈 뜨고도 골라.
저 큰 소파를 혼자 쓴다. 한번 드셔봐. 간이 어떤가.
눈 뜨고도.
응? 드셔봐.
가만있어. 고루고루 하고.
고루고루 하지 말고 드셔봐.
고루고루 하고.
뚱뚱 뚜르릉 뚱뚱 뚜르릉.
부드러운데?
먹으니까 또? 오, 그럼 좋은 소식이지.
부드러운 거 먹어서 그런가? 그런 거지.
그럼 좋은 소식인데? 부드럽다면? 간은 어때요?
간이
싱거워? 잘 모르겠어?
씁쓸한데.
간이 씁쓸하다고? 아니면 나물이 씁쓸하다고?
나물이 씁쓸하다고요?
어쩔 수 없어. 방풍나물이니까 풍을 예방하려면은 달진 않겠지.
싱거워.
그래도 고들빼기 같은 거보단 안 쓰지.
싱거워.
소금 조금 넣었어요.
고들빼기는
걔는 아! 이렇게 쓰잖아. 나 그건 안 먹어. 방풍나물 먹어볼게. 아, 내가 먹어봐? 짭짜름한데? 향이 있네.
간을 맞는데
네, 됐어요.
됐어?
보기보다 부드럽네?
그렇게 부드럽게
만질 때는 좀 질기려나 했더니 다행히 부드럽네. 먹을만하다. 여러분, 30초는 택도 없고요. 2분 정도는 삶았어요. 괜찮은데요? 약으로 먹는 나물치고는 아주 괜찮아.
짭조름하고
방풍나물.
방풍나물 완성했어요.
단풍 아니야, 방풍.